안녕하세요. 팰리스 부동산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 궁전맨션 상가에 위치해 있으며 대구 전 지역 부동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팰리스 부동산은 살 집이 아닌 살 집을 나에게 최적화된 입지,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가 갖추어진 부동산과의 인연을 찾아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새롭게 단장한 팰리스 부동산은 이십사 시간 엘이디 광고 조명과 카페 같은 편안한 분위기의 내부 인테리어로 부동산 정보 제공은 물론 투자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을 풍요롭게 다스리면 좋은 사람들, 좋은 부동산과 인연을 맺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마음에 드는 부동산이 있으면 점만 찍을 게 아니라 잡으셔야 합니다. 사람과 부동산에도 인연이 있을 것이고 그 인연은 기회라는 배를 탔을 때 이루어집니다. 팰리스에서 그 소중한 인연 맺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와 유튜브는 백 퍼센트 실매물을 방문하여 드론 촬영 및 영상 촬영을 바탕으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따뜻한 차 한잔 드시면서 나의 자산가치 향상을 위해 리모델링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팰리스 부동산은 언제든 방문을 환영합니다. 아파트, 상가, 주택, 원룸, 오피스텔, 재건축 전문으로 상담해드리고 있는 팰리스 부동산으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